화술이라는 삶의 방식? 이게 실은 직업이 될 수 있을 줄이야. 사람들이 놀라워하더라고요. 화술 하나 가지고 그렇게 오랫동안 버티고 있어요? <laughs> 네, 오랫동안 버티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까요? 버틴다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네요. 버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지킨다, 누린다, 누린다, 영위한다, 누린다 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끼니 때우러 가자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끼니는 때우는 게 아닙니다. 시작.
끼니는 때우는 게 아닙니다.
더더욱 시간은 때우는 게 아닙니다. 시작.
더더욱 시간은 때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남는 시간이 간혹 있잖아요. 비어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죠? 고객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는 시간도 있을 테고, 또 오늘은 전혀 고객 방문할 때가 아무데도 없네. 머릿속에 뭐 텅 비어있어. 그럴 때 어떻게 시간을 때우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시간은 때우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순간순간이 아름다운 꽃봉오리잖아요. 제가 표현해 놓고도 정말 시적인 표현이네요. 근데 정현종님의 시에 나옵니다. 순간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시작. 순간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그 순간을 누리세요. 때우려 하지 마시고, 누리는 방법은 뭔가 새로운 방법을 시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축제처럼 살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벤트를 만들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잘 못하지만 우선홍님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일거수일투족을 이제 카톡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더우니까 스크린 골프 가고요. 한 달에 한 번 트레킹 가는데, 이번에는 이번 주 9월에는 세 번째 주 일요일이 추석 연휴 기간이라서 그 다음 주에 군산으로 트레킹 계획을 잡아놨습니다. 이처럼 뭔가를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가끔 가는 데가 상무초밥집을 가끔 가거든요. 네. 여기 둔산도 있고 유성도 있어요. 근데 유성이 더 크고 맛있고, 상무초밥을 가는 이유는 웨이팅 하잖아요. 손님을 기다려놓고 막 20명, 30명 기다려서 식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팽팽 돌아가니까 회가 굉장히 신선해요. 그래서 어제 회 한 살을 큰 걸 하나 시켜놓고 초밥을 2개 시켜놓고 소주를 시키고 맥주를 시켰는데 제 일행이 술 드시는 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혼자 다 먹었습니다. <laughs> 뭔가를 만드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면 저도 영업하거든요. 왜냐하면 목요 강좌도 있고 토요 강좌도 있고 한데 거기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저를 찾아서 오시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인지도가 좀 있잖아요. 거리 지나가면 저를 보고 아시는 분들이 인사해 주시고, 식당에 가더라도 인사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때는 나가서 계산하려고 하면 미리 계산하고 나갔대요. 앞에 분이. 네. 그래서 인지도가 있는 편이라 오는데, 화요 명사과정은 라고 있어요. 거기는 인맥으로 모집하거든요. 인맥으로.
인맥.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업을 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아마도 한 두 분 정도는 저한테 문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직접 문의하지 마시고 우성님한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행복하세요. 스피치만 배우는 게 아니라 스피치를 통해서 네, 자기 I'm I, 나를 다시 재발견하고 나의 중심을 잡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잡혀야 I'm you, 당신의 니즈에 맞추어서 밀당을 할 수 있어요. 밀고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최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예요. 아까 관점이라고 누가 하셨죠? 관점. 관점 전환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따라서 합니다. 관점 전환 능력. 시작. 다 이기적이에요. 다 자기중심적이라고요. 그럼 짜증나요. 짜증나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영업은 상대 중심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객 중심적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요자 중심적이어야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연애할 때는요, 상대 중심적이었어요. 뭐가 필요해? 먹고 싶은 게 뭐지? 오늘 뭐 할까? 영화 보러 갈까? 이렇게 상대방한테 의견을 물었어요. 결혼하고 나면은 자기 중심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틀어지는 거예요. 연애하듯 살아라. 상대 중심적으로. 상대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우리 대전시 여성경제연합회 회장님이 저한테 오셨댔는데, 회장 취임하면서 인사말을 딱 넣은 게, 딱 각인된 게 하나 있어요. 회원사의 가려운 곳을 긁어줄 수 있는 회장이 되겠다. 그래서 속으로 박수 쳤어요. 아, 바로 그거야.